네, 안녕하세요. 윤팀장입니다. 예, 그동안 맘만 계획만 잡고 시- 실천하지 못했던 그 서울 역대 대통령들이 집무하셨던 그 청와대 오늘 직접 직관을 하러 왔습니다. 뭐 또 얼마 후부터는 다시 새 정부가 다시 이곳에서 새 정부에서 생생하게 대통령께서 이- 여기서 뭐 다시 직무를 시작한다 하시는데 그 전이 한번 막히기 전에 한번 시간을 만들어서 한번 왔어요. 네, 와보니 아주 수많은 관람객들이 아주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요. 예, 지금 지금 저 본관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한 1시간 정도는 대기해야 된다고 하는군요. 예. 하여튼 줄을 서서 제가 한번, 네, 줄을 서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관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나중에 어떻게 되든지 간에, 네, 오늘은 관람을 하러 왔어요. 네, 한번 계속해서 한번 관람을 한번 해.